안녕하세요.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매각 허가결정 취소 신청 성공 사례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제가 경매 28년 하면서 수없이 많은 경매 사건을 다뤘는데요. 매각 불허가나 매각 허가결정 취소 신청, 대금 감액 이런 것도 굉장히 그 최상의 전문가의 영역이에요. 이런 것들 이제 한테 가면 돈을 엄청 많이 많이 받고 이거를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이것도 성공 사례인데 여기 보면 교수님 안녕하세요. 저희 2005 원래 매각 허가결정 취소 신청 타기를 사건 번호가 별도예요. 그 송달료하고 인지 1,000원, 송달료 한 36,000원 정도 내야 돼요. 매각 취소 결정이 났습니다. 교수님 도와주신 덕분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왔죠. 여기 보면 사건이 취소 있죠. 취소 결정. 이 사건 번호 확대해 보면 취소 결정. 요게 취소 결정 8월 13일인데 지금 9월달이잖아요. 왜 8월달 바로 안 했는가 하면 여기 확정되고 또 이게 바로 그날 올리고 싶었지만 그러면 또 혹시 해가 될까 싶어 가지고 다 확정되고 이럴 때 이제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어려운 사건이에요. 원래 쉬운 사건이 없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재개발 재건축 관련해서는 굉장히 어려운 사건이에요. 이거 제가 그때 썼던 거 54페이지로 써요. 보통 보면 5, 60페이지 이상 써요. 뭐 한두 페이지, 열 몇 페이지 이렇게 그런 쓰는 수준이 아니에요. 전문 판례와 특히 매각 허가결정 취소 신청은 매각 불허가 신청 7가지 사유 있잖아요. 그중에 6호 사유해야 돼요. 부동산에 대한 중대한 권리 변동된 사실, 취소 사유고요. 신청 이유 쭉 쓰고 이 문제점이라든지 그리고 뭐 권리관계 변동 6호가 어떻게 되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써줘야 돼요. 판례하고 조문하고 이게 어떻게 해당 몇 구역이고 차별화되게 안 쓰면 그 사람들 해주고 싶어도 몇 구역 모아타운 정비사 어떻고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소규모 정비 이런 걸 법리나 판례를 꿰뚫고 있어야 돼요. 사건을 누구보다 잘 알아야 돼요. 그리고 현금 청산을 불이익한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감정평가 3배 된 잘못된 점, 그리고 이 사람이 이 여러 가지 다주택자라 가지고 현금청산 재산은 그런 거를 명시 안 해가지고 문제 120 1조 매각 불허가 7가지 사유 중에 매각 취소 신청은 6호 사유밖에 안 돼요. 6호 사유 이거 잘 적어야 돼요. 그게 법리 확정 후 자기 책임 없는 사유부터 해서 조목조목 단어 하나 요건까지 잘 분석해 줘야 돼요. 그리고 판례 같은 거 하고 사안 포섭을 하고 이런 걸 안 해주면 해주고 싶어도 근거가 없으면 좀 걱정돼서 또 못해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성공 사례가 있는데, 재개발 구역 내에 이제 다물권자 현금 청산 문제, 감정평가 오류 및 공고 누락, 이게 매각 불허가 신청 사유 이런 것도 많이 했고요. 매각 불허가 이제 그때 태양광도 큰 건 제가 해결했고, 또 임차권 법정지상권 누락 문제, 이제 권리 분석 과정에서 임차권 미등재, 뭐 공고 누락 등을 밝혀내서 매각 불허가 인용하고 뭐 대금 감액이 성공한 경우도 있고요. 뭐 정비계획 변경으로 사업성 상실된 사건이나 무허가 건물 포함된 토지 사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이제 121조는 매각 허가에 대한 이의 신청인데 이게 매각 불허가예요. 매각 불허가를 찾아보면 조문에 없어요. 그 표현을 주의해야 되고요. 1호가 이제 강제 집행을 허가할 수 없거나 집행을 계속 진행할 수 없을 때고요. 2호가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부동산을 매수할 능력이나 자격이 없는 때. 그리고 이제 3호가 그 부동산을 매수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 최고가 매수 신고인을 내세워 매수 신고를 때. 그리고 4호가 이제 최고가 매수 신고인 그 대리인 또는 최고가 매수 신고인을 내세워 매수 신고를 한 사람이 108호 각호 가운데 어느 하단에 해당되는 때. 그리고 5호가 최저 매각가격 결정, 일반 매각 결정 또는 매각 물건 명세서의 작성에 중대한 흠이 있는 때. 6호가 천재지변 그 밖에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부동산이 현저하게 훼손된 사실 또는 부동산에 관한 중대한 권리관계가 변동된 사실이 경매 절차의 진행 중에 밝혀진 때. 7호가 경매 절차에 그 밖에 중대한 잘못이 있는 때. 이제 127조 같은 경우가 매각 허가결정 취소 신청인데 121조 아까 그 7가지 사유 중에 6호에 규정된 사실이 매각 허가결정의 확정 뒤에 밝혀진 경우에는 매수인은 대금을 낼 때까지 매각 결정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도 적시항고 해갖고 가는 경우도 있고 여러 이게 이제 쉽게 얘기해서 내가 오늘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냥 수요일이라고 쳐요. 오늘 낙찰을 받으면 일주일 뒤 초일 불산임이기 때문에 목요일부터 계산하면 오늘 수요일이라면 다음 주 수요일, 만약 오늘이 목요일이라면 다음 주 목요일까지 매각 불허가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 매각 불허가 신청했는데 안 됐다, 허가가 났다. 그러면 또 일주일 동안 즉시항고 할 수 있어요. 요때 즉시항고 할 때는 이게 옛날에 민사집행법이 2000년 초반에 전면 개정되기 전에는 내가 쓰는 가격에 10%를 보증금을 냈잖아요. 그런데 그 이후에 2000 이후에 최저 매각 가격에 10%를 내요. 지금 입찰할 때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매각 불허가 신청해서 즉시항고 기간에 즉시항고할 때는 또 플러스 지금 최저 매각가격이 10%이고 2000년 이전처럼 내가 쓴 가격이 10%를 또 내야 돼요. 그럼 20% 됐잖아요. 이게 이제 재판 과정으로 하는데 이 공탁, 현금 공탁을 해야 돼 다. 그리고 이게 이제 가면 1심, 2심, 3심 하다 보면 이게 막 3년, 4년 될 수도 있고 짧게는 1년 가면 이자나 그 만약에 지면 몰취공탁 돼버려요. 이 공탁이 2개, 3개 들어가요. 여기가 성질에 따라서는 이게 현금공탁이지만 내가 보증하기 위한 보증공탁, 담보공탁이 들어가고 나중에 몰취대금, 몰취공탁이, 공탁이 5가지가 있거든요. 변제공탁, 집행공탁, 보관공탁, 보증. 요거는 보관이고 보증은 아까 담보공탁 이거 하는 거. 그리고 몰취공탁이 5가지가 있어요. 2개가 들어가요. 그리고 근데 여기까지 하는 거는 121조에 아까 매각 허가결정 이의신청, 이 매각 불허가가 7가지 사유인데 요 일주일이 14일 지났잖아요. 그 다음에 매각대금 납부하라고 30일 기간 줘요. 이제 총 45일이잖아요. 요서 내가 매각대금 납부 기간 줬을 때 하는 게 매각허가결정 취소 신청인데 뭐라고? 아까 121조 7가지 사유 중에 6호 사유밖에 안 돼요. 중대한 권리관계 변동이라든지 물리적 변 훼손, 막 벽이나 천장이 막 완전히 누수나 막 무너질 것 같은데, 그리고 뭐 태양광을 내가 인수할 줄 알고 토지를 허가도 되는 줄 알고 이미 그 관공서에 된다고 했는데 승계가 안 된다든지, 그러면 이 사람은 엄청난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리고 이것처럼 만약에 재개발 재건축 이것 때문에 엄청나게 그 피를 주고 그 감정평가도 비싸게 했는데 이 다주택자고 이러면 현금청산 대상 되거든요. 이게 재개발 재건축에 따라서 이게 현금청산 되는 상태라는 걸 잘 알아요. 재개발 재건축도 다 깨고 있어야 돼요. 저는 법학 박사이기도 하지만 부동산 대학원도 다니고 그 유명한 건대부동산 대학원, 그리고 강의도 하고 배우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하고 경매도 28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학자로서 대법관이나 그 부장판사님, 우리가 유명하신 분들 한국민사집행법학의 대법원에서 그 16층에서 정기적으로 논문 세미나도 하고 회의도 합니다. 그리고 논문도 많이 쓰고 제가 경매 관련해서 최근에도 3월달하고 6월달에 두 번이나 냈어요.
그게 쉽지 않아요. 써보면 한 개 쓰는데도 몇 년 걸릴 수도 있어요. 평판도 되게 좋았고요. 저는 외국 사례나 이런 거 같이 해가지고. 그리고 이런 게 있으면 사안 포섭을 엄청 잘해줘야 돼요. 이게 대충 써갖고는 해주고 싶어도 자기가 나중에 다른 이해관계인들이 이 신청에 소송이 들어오기 때문에 못 해주기 때문에 그 담당하시는 그 계장님, 사무관님, 그 위에 사법보좌관님, 판사님들 잘 설득하기 위해서는 글을 정치하게 잘 써요. 심파조로 써갖고는 택도 없어요. 그 법리, 이 사안하고 이 판례하고 이 조문하고 어떻게 맞고 정치하게 잘 써야 돼요. 그것도 내용 한두 장 써갖고 안 되고요. 수십 장, 저는 50장에서 70장 이상 쓰고요. 비용은 변호사에 비해서 엄청 저렴하고요. 그럼 성공보수나 이런 거 10원도 안 받아요. 이거 성공해도 10원도 안 받았어요. 밥도 아직 안 얻어먹고. 근데 고맙다고는 했지만 한번 그래도 인사로 한번 안 쳐는 게 조금 서운하긴 하더라고요. 이 방송 보시면 <laughs> 한번 찾아오세요. 밥은 제가 살게요. <laughs> 그리고 대충대충 하면 안 돼요. 정말 그 실력이 있는 게 다 알아요. 그분들도 공부 많이 하시고 이러기 때문에 공무원들도. 그리고 손님 자체가 이미 경매를 고수들이기 때문에 저는 경매 고수들이 많아요. 그 거래처가 많아요. 그 사람들이 잘 알기 때문에 실력 없으면 맡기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의뢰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